자, 이번 시간에는 기초정보관리 중에 회사 등록에 있어서 어, 개인 사업자 관련된 기본사항과 법인 개인의 추가사항, 회사 도장과 관련되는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는 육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개인 사업자에 대한 기본사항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개인 사업자와 관련되는 부분 살펴보면 기본 회사 등록에서 육천 번에 제가 한라물산이라고 등록을 이미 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교재 사례 부분으로는 칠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개인사업자 등록에서 육천 번에 대한 부분 내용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회계 연도라든가 사업자 등록번호, 어, 그 다음에 대표자 주민등록번호라든가 등록하는 부분들은 전부 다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법인과 동일합니다. 근데 삼 번에 보시면 과세 유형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과세 유형이라고 하는 부분은 일반 과세, 간이과세, 면세사업자에 대한 부분, 어, 등록해 달라라는 부분인데요. 교재는 육십삼 페이지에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정리를 해보면, 어, 과세 유형이라고 하는 부분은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개, 어, 법인 사업자는 과세 유형에 대한 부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법인 사업자는 일반 과세자와, 어, 면세 사업자로, 어, 이렇게 통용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되어 있지만 개인 사업자는 일반 과세자, 간이과세자, 면세사업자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과세 유형에 대한 부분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과세 유형을 정리를 해보면 일반 과세자는 직전연도 공급대가, 즉 부가가치세 포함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공급대가가 팔천만 원 이상인 사업자로서 과세사업자입니다. 그러니까 작년도 매출액이 팔천만 원 이상인 사업자는 일반 과세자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간이과세자는 직전연도 공급대가가 팔천만 원 미만인 사업자로서 과세사업자입니다. 요 경우에는 간이과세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사천팔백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연간 매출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면 간이과세자였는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팔천만 원 미만이면 간이과세자가 된다라는 점, 요것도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면세사업자입니다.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사업자를 의미하는데요. 사업자 등록번호의 중간번호가 구십 번대인 사업자입니다.
자, 제가 사업자 등록번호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자, 중간에 있는 번호가 팔십 번대냐 나머지 번호대이냐라는 부분인데요. 공일 번부터 칠십구 번까지가 개인 사업자 중에 과세 사업자, 즉 일반 과세자와 간이 과세자다라고 말씀드렸고, 팔십 번대가 법인 사업자, 구십 번대가 개인 사업자 중에 면세 사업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면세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중간에 구십 번대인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회사 등록을 할 때 일반 과세자인지 간이 과세자인지 면세 사업자인지 이 부분을 등록을 해달라라는 부분이고요. 일반 과세자와 간이 과세자는 직전연도 매, 어, 공급 대가 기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유형이 간이과세자에서 일반 과세자로, 일반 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로 변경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간이과세자가 일반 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 과세기간 개시일부터 과세유형 전, 전환일 전일까지, 과세유형 전환일 전일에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자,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더라도 변경된 시점 다음 연도 칠월 일일부터 어, 변경된 어, 내용을 프로그램에서 관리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이과세자가 일반과세자로, 일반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이 될 때 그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정리가 돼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부가세 신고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일 년 단위로 신고를 하고요. 일반과세자는 육 개월 단위로 신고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변경, 어, 과세 유형 변, 어, 유형이 전환한 날짜를 정확하게 기록을 해줘야만이 부가세 신고할 때 정확하게 정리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과세자로, 어, 하고 이십일 년 칠월 일일 날 변경이 됐다라고 하면 요 내, 내용은 어떤 의미냐면, 어, 예를 들어서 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는 어, 간이과세자였고 그 이후는 일반과세자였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표기를 해주셔야 되고, 간이과세자에 대해서 육 개월치를 신고, 전자신고를 하시려면 과세유형 전환일을 칠월 일일로 딱 입력을 해주셔야 나중에 전자신고할 때 제대로 전자신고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부분 반드시 좀 기억을 해주시고, 우리 교재는 육십삼 페이지에 과세유형, 어, 과세유형 전환일 관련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표자 주민등록번호 등록해 주시면 되겠고요. 사업장 주소 마찬가지로 말풍선을 통해서, 어, 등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택 주소, 자택 주소는 대표자, 즉 백두산의 주소지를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태 종목, 어, 주업종 코드, 법인과 동일한 방식으로 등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에 공동사업장 여부가 되겠습니다.
자, 공동사업장 여부는 공동사업장 여부에 따라 개인세무조정 시에 공동사업자 분배명세서 작성과 종합소득세 신고서 작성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공동사업장 여부를 정확하게 정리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공동사업장이면 여로, 공동사업장이 아니면 부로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공동사업장인지 아닌지 여부는 우리 사업자 등록증상에 칠십삼 페이지에 있는 사업자 등록증상에 있는 성명에 보시면 백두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백두산 외 몇 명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표시되어 있는 경우가 공동사업장입니다. 자, 백두산 혼자만 나와 있을 때는 공동사업장이 아니고요. 백두산 외 일 또는 백두산 외 이 이렇게 되면서 하단 부분에 보시면 공동사업자라고 나오죠. 여기에 별도의 홍길동 누구누구 뭐 이렇게 나오게 되면 그게 공동사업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여로 어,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십오 번에 사업, 어, 소득 구분이 나옵니다. 소득 구분은 삼십, 삼십이, 사십 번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소득 구분은 사업소득이지만 세 가지 소득으로 구분합니다. 이렇게 구분하는 이유가 뭐냐라는 부분인데 이월 결손금 공제 관리 차원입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우리 회계 에, 어, 좀, 그러니까 레시피 소득세 편이 있습니다. 소득세 편에 보시면 이월 결손금이나 사업소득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설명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을 좀 공부를 하시면 이해가 되실 수 있는데 소득세 쪽에서 어, 그러니까 차이가 있어서 이 부분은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삼십 번 부동산 임대는 이월 결손금은 타소득에서 공제가 불가능합니다. 부동산 임대에서 결손금이 나오는 경우에는 다른 소득, 즉 부동산 임대를 제외한 다른 소득, 즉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나 이런 쪽들하고 공제를 할 수가 없고 반드시 부동산 임대소득에서만 공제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번 주택임대는 부동산 임대이지만 주택임대소득인 경우에는 주택임대에서 발생된 결손금이나 이월 결손금은 타소득에서 공제가 가능하다. 즉 근로소득이나 임대소득이 아닌 다른 사업소득 이런 소득하고 어, 통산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사십 번 사업소득은 결손금이나 이월 결손금은 다른 모든 소득에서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기-, 결손금, 어, 공제 관리 차원에서 삼십 번, 삼십이 번, 사십 번 이렇게 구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구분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인 사업소득일 때는 사십 번을, 주택임대는 삼십이 번, 나머지 임대는 부동산 임대소득으로 이렇게 등록한다라는 정도로, 어, 기억을 하시고, 우리 사례는 사업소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십 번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번의 중소기업 여부는 법인사업, 어, 법인사업자 등록과 관련해서 제가 설명드릴 때 설명드렸습니다. 그 내용과 동일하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업장 동코드도 마찬가지로, 어, 사업장 육 번에 있는 사업장과 관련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말풍선을 눌러서 대치동이었죠. 그래서 대치동으로 조회를 하게 되면 강남구 대치동이 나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사업장 관할 세무서 코드와 지방소득세 납세지명을 적용하겠느냐 예라고 누르게 되면 이십일 번과 이십삼 번 내용이 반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소지 동코드. 주소지 동코드는 용두동으로 나오죠. 용두동으로, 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해보게 되면 서울 동대문구 용두동이 나옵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주소지 관할 세무서, 어, 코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등록을 하시면 되겠고요. 세무 담당자는, 어, 뭡니까? 우리 거래처를 관리하는 직원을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사항을 살펴봤고요. 어, 그 다음에 육십오 페이지에 추가 사항에 법인과 개인의 공통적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오천 번 회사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사항에 보시면 첫 번째 나오는 부분이 부가가치세 신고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회사 등록의 추가사항에 부가가치세 신고 방법이 나옵니다. 신고 방법은 사업장별 신고, 사업장별 신고가 원칙입니다. 사업자 등록증별로 신고 납부하고 세금 계산서 등의 발급이나 수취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총괄 납부는 사업자 등록별로 신고하고 납부만 합쳐갖고 세액을 합쳐서 한, 한 장으로 납부하는 부분입니다. 세금 계산서 등의 발급이나 수취는 사업장별로 이루어지고 신청에 의해서, 어, 관리를 합니다. 자, 사업자 단위 과세입니다. 사업자 단위는 여러 사업장의 사업자 등록증을 한 장으로 통합하는 겁니다. 대표 사업자 등록번호 하나만 갖고 관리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신고, 납부, 세금 계산서 등 발급, 대표 사업자 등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대표 사업자 등록번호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업장별로 구분이 필요 없습니다. 자, 사업자 단위 신청도 신청에 의해서, 어, 관리를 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해서 사업장별 총괄 납부, 사업자 단위 관련해서 신청되어 있는 방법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은 사업장별, 어, 뭡니까, 신고이겠지만, 어, 혹시라도 사업자 단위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사업자 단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천세 납부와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원천징수세액 신고 납부는 매월 신고하고 납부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직전연도 근로소, 어, 근로자 수가 이십 명 이하인 경우에 신청에 의해서 반기별로 신고하고 납부하는 제도, 어, 반기별 신고 제도가 있습니다. 자, 그 경우에는 일월 달부터 유월 달분을 칠월 십날에 신고 납부하고요. 칠월부터 십이월분은 일월 십일에, 다음 연도 일월 십일에 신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에, 원천세 부분이 반기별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어, 이 번에 반기별 납부 여부와 관련해서 여기에다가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신고 담당자, 아, 뭐 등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필요하다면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고 담당자 전화번호, 대표자 핸드폰 번호 등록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어, 신고 담당자 이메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추가 사항은 뭐 굳이 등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번에 나오는 국세환급 계좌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국세환급 계좌와 관련해서는 우리가 국세 신고하고 난 뒤에 세금을 환급받을 때 환급 계좌를 신고서에 반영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 환급 계좌를 우리 회사 등록에 추가 사항에다가 등록을 해 놓으시게 되면 관련 정보가 자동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환급 계좌를 미리 등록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말풍선을 통해서 관련되는 은행을 선택하시고 계좌번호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업자 단위 승인번호라든가 종사업자 번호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이제 승인번호가 없이 신청에 의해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하단 부분에 비밀번호 있는데 요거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하게 되면 관련 회사를 실행할 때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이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밀번호는 필요한 경우에는 등록하시면 되겠고, 어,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점 여부가 되겠습니다. 본점이냐 지점이냐라는 부분인데요. 기본사항에서 팔십칠 번은 본점 사업자라고 했죠. 본점 사업자이기 때문에 추가사항에서는 본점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천삼 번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사업자 등록번호를 보면, 어, 이 부분도 뭐 팔십칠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만약에 이 회사가 지점이다라고 하면, 지점이다라고 하면 본점을 부로 놓고요. 본점 사업자가 아니다. 어, 회사 코드는 본점 회사 코드는 오천 번이다. 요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표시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데이터 통합이나 이런 부분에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구 번에 수입 부가가치세 납부유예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납부유예 신청이 이루어진 경우에 그 시작일과 종료일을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사 도장이 되겠습니다. 자, 회사 도장과 관련되는 부분은 자, 첫 번째 이제 회사 도장 생성에 대해서 어, 회사 도장 일 번, 회사 도장 이 번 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요. 회사 도장 일 번에서, 일 번에서 어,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사용 안함, 또 사용자 등록 인감, 자동 생성이 있습니다. 사용자 등록 인감은 회사 도장을 파일로 만들어서 등록해서 실제 도장을 등록해서 하는 부분이고요. 자동 생성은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도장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도장을 자동으로 만들어서 해줍니다. 이 도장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에 의해 생성된 사용인감 사용으로 발생되는 제반 책임은 사용자한테 있다. 이렇게 이제 도움은 주지만, 도움은 주지만 여러분들이 필요, 어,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는 여러분들이 책임져야 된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회사 도장과 관련되는 부분이었고요. 상단 부분에 보시면 세무대리인 도장이 있습니다. 그죠? 에스에프 구 세무대리인 도장이 있는데 세무대리인 도장도, 어, 만들어진 도장이 있을 때 에, 뭡니까? 사용자 등록 도장과 자동 생성 도장을 통해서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등록을 해 놓으시면, 등록을 해 놓으시면 예를 들어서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신고서를 작성을 하게 되면 부가가치세 신고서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작성을 하신 다음에 인쇄 버튼을 누르게 되죠. 인쇄를 할 때 보게 되면 도장 기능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부분에서 출력 설정에 보시면 하단 부분에 회사 등록 인감 사용할 거냐, 회사 도장 이 번 세무대리인 뭐 이런 부분들 등록을 하게 되면 관련되는 도장들이 예, 찍혀져 있죠. 그죠? 날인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무대리인 도장을 체크를 풀게 되면 도장이 빠지게 되죠. 세무대리인 도장 체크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날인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교재 육십구 페이지에 있는 추가적인 기타 사항이 되겠습니다. 툴바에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기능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 등록에 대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회사 등록에서 툴바에 있는 어, 부분 보시면 에프 삼 번 검색 옆에 에, 뭡니까? 세 줄, 가로 세 줄 있는 툴바 모음 기능이 있습니다. 툴바 모음 기능은 뭐냐면 가로로 보시면 에프 삼 번부터 시작해서 비즈북스까지 기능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나열이 되어 있는데 중간에 보시면 에프 사 번 같은 경우에 보시면 삼각 표시가, 역삼각 표시가 이렇게 붙어 있죠. 요거 클릭해 보시면 그 밑에 또 어떤 기능들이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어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한 부분들을 일괄 선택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툴바 모음을 눌러보시면 검색, 검색 조건 검색, 회사 코드 재생, 재생성 밑에 보시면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쭉 일괄적으로 모든 기능들을 볼 수 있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툴바 모음이라고 하는 게 모든 메뉴에 새로 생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검색과 조건 검색이 있습니다. 우리 회사 코드 등록되어 있는 부분에 있어서 검색 관련해서 회사를 찾는 기능이고요. 조건 검색은 법인만 보겠다 라고 했을 때 법인 사업자만 요렇게 어, 개인 사업자 등록되어 있는 부분이 지금 없어졌죠. 요런 조건을 등록해서 하실 수 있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사 코드 재생성 어, 관련되는 부분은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작성된 데이터가 존재할 때 데이터를 백업한 후에 에, 데이터에 등록된 회사 등록 정보를 자동으로 생성해 주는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프 육 번 회사명 돌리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자, 예를 들어서 오천이 번에 주식회사 세무사랑 외화라고 하는 부분을 제가 잘못해서 이렇게 잘못 입력을 해버렸습니다. 이, 근데 이 잘못 입력이 됐을 때, 수정이 됐을 때 이걸 기억하시면 직접 입력하시면 되는데 기억이 안 되고 모르겠다라고 하실 때는 에프 육 번 회사명 돌리기를 누르게 되면, 어, 주식회사 세무사랑 외화로, 어, 이렇게 어, 뭡니까? 기존, 어, 번호로, 뭡니까? 상호로 되돌릴 수 있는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무대리인 도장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회사 등록에 개인 사업자, 어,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과, 어, 추가사항 회사 도장과 관련되는 내용들 정리했습니다.